바람 불어 좋은 봄날 오후에 이렇게 제가 금호강변에 나왔습니다. 오늘 2022년 4월 7일 오후입니다. 이렇게 제 뒤로는 이렇게 금호강이 보입니다. 푸른 금호강이 흐르고 있고, 이 뚝방길을 따라서 제가 이렇게 맨발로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신발도 아끼고 요새 뭐 돈도 잘 못 벌고 이랬기네 제가 맨발로 다니고 있습니다. 이 맨발로 다니는 이 바닥에는 이 마사토가 쫙 깔려져 있어서 맨발 걷기 하기 아주 좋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 시민들이 이렇게 따뜻한 봄날 오후에 봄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걷는 분들이 상당히 여럿 보입니다. 이 봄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. 봄바람은 이렇게 특히 처녀들의 가슴을 봉실봉실 솟아오르게 만들어서 처녀들이 마음이 달떠서 이제 시집을 많이 가는 계절이 바로 봄바람 부는 봄이라고 합니다. 가을에는 또 남자의 계절이라 해가 남자들이 장가를 많이 간다는 <laughs> 얘기가 있습니다. 이제 봄이 되니까 봄바람에 실버들이 하늘하늘이라는 노래도 생각이 나고, 또 솔솔 부는 봄바람 이런 동요도 생각이 납니다. 또 고등학교 3학년 때인가 언제 국어책에 우리 또 강남봉 이구년이라는 그 시를 두보가 아마 지은 시 같습니다. 두보는 중국의 3대 시성 중에 한 사람이죠. 이백, 백거이와 함께 3대 시성 중에 한 분인데 당나라 때 시인인데 아마 58인가 9인가 그때 바로 죽기 전에 두보가 한 59세로 죽었는가 그럴 겁니다. 그때 지은 시인데 강남봉 이군영이라는 시도 생각이 납니다. 기왕의 집 앞에 몇 띠월 들었노? 아니다, 그렇게 아니다. 기왕의 집 앞에 상례 보다니 최구의 집 앞에 몇 띠월 들었뇨. 정이 이 강남의 풍경이 좋으니 꽃 지는 시절에 또 너를 맛보가라. 뭐 이런 시인 것 같습니다. 인생 무상을 참 노래했는 그런 시인데, 참 그 시가 또 생각나는 게 지금 그저께까지 정말 활짝 피었던 이 꽃들이 다 졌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나무들이 전부 벚꽃나무인데 벚꽃에 정말 벚꽃이 장관을 이루는 이 길이 불과 그저께까지 한 열흘 동안 벚꽃이 장관을 이루는데 지금 거의 다 이제 지고 있습니다. 바람에 날려서 벚꽃이 다 떨어지고 화무십일홍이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. 화무십일홍, 붉은 꽃은 10일을 못 넘긴다 이 말인데, 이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열흘 이상 가지 않는다 이런 뜻을 가진 말입니다. 우리 인생도 화무십일홍과 같아서 금방 젊은 시절이 지나가고, 이렇게 저의 경우도 어린 시절 이렇게 뛰놀던 어린 시절을 거쳐서 또 학창 시절을 거쳐서 청년이 되어서 결혼을 하고 또 아이들을 낳고 금방 중년이 지나고 또 장년이 되어서 되었는가 했더니만은 또 어느덧 60고개를 넘어서 이제 유통기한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. 누구든지 참 겪어가는 과정인데, 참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한 시가 바로 강남북 이구년이라는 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기억이 나는 대로 한번 읊어봤습니다. 이 벚꽃이 화사하게 피었던 이 벚꽃길, 저는 이렇게 또 맨발로 오늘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뭐 일도 잘 없고 이러니까 또 신발값도 아껴야 되니까 이게 맨발로 이렇게 걷고 있는데, 이 마사토를 깔아놔서 맨발로 걷기가 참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 뚝방길을 걷고 있는 분들이 보니까 뭐 저처럼 이렇게 반백수들도 있고 또 퇴직해서 여유로운 분들도 있고 또 소뚜껑 운전하는 여자분들은 또 한가로운 시간이 돼서 나오는 분들도 있고 또 아직 취업을 못한 젊은이들도 있고 뭐 여러 시민들이 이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햇빛이 짠하게 쬐는 이 금호강변 정말 참 유유히 푸른 물은 흐르고 있고 미라보 다리 안에 세느강 흐르듯이 우리의 세월도 우리의 봄도 이렇게 어느덧 빨리빨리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. 이 짧은 봄날 여러분 보람있고 즐겁게 보내기를 바랍니다.